여러분, 지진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지진으로 인해서 아주 초유의 일이 벌어졌지요. 우리 어, 수능일이 어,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 안에 우리 수험생을 위한 기도, 또 자녀를 위한 기도도 한 주간 연주해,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 어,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어, 나훔 선지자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일 절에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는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어, 요나 선지자가 회개 메시지를 전했던 도시이죠. 그리고 요나 선지자가 그 회개 메시지를 전했을 때 회개하고 돌아왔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는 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남유다와 대적했던, 남유다를 위협했던 아수르라고 하는 어, 도시, 어, 나라의 수도가 바로 니느웨입니다. 그래서 니느웨다 그러면 아수르 전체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 그러면 서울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 것처럼 꼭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니느웨라는 도시가 요나 선지자 나훔보다 훨씬 선배 선지자가 되죠. 이 요나 선지자가 회개하고 돌이키라라는 말씀을 전했을 때 정말 그 말씀 그대로 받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엄청난 역사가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그것 때문에도 굉장히 기분 나빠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그렇게 돌이켰던 이 나라, 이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어, 죄 짓고 회개했다가 다시 죄로 돌아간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나훔 선지자를 보내시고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 오늘 말씀 읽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일 절 첫 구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하나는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왜 말씀하실까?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 뭐 어떤 분들은 이 종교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 우리와의 인격적인 관계의 그 핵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관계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도 주님께 우리의 간구를 올려드리고 이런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왜 이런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가시려고 하고 또 우리에게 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려고 하는가?
요나 선지자 보냈다가 또 그 이후에 나훔 선지자를 보내고 왜 이렇게 하실까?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랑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계속 전달하시려고 선지자들을 보내고 또 보내시는 겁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그 길이 생명의 길이 되는가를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그것과 함께 또 동일하게 어느 길로 가면 안 된다 하는, 하는 이 사망의 길에 대한 경고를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보면 알아들을 때까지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방법으로 말씀하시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는 설교를 통해서 환경과 여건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말씀하시고 말씀하시다가 되어지지 않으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시죠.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가 고난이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확성기다, 그런 표현을 하기까지도 했습니다. 니느웨나 요나의 말 듣지 않, 니느웨 이 요나의 말 듣지 않고 듣고 돌이켰지만 다시 죄 가운데로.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또 나훔 선지자라는 일을 통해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알아듣도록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고 보내고 또 보내셨습니다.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 땅 가운데 보내시는 그런 엄청난 역사가 있었지요. 이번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길을 알려주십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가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들으려고 집중을 할 때 더 잘 들리고 또 듣고 싶은 것을 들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지요. 여러분, 우리가 거리를 지나가면서 많은 소리가 사실은 들려옵니다. 그 중에도 내가 선택해서 듣게 됩니다. 듣고 싶은 것을 들으려고 하고 더 집중해서 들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뭐 작은 새소리라든지 작은 어떤 소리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어서 집중해서 들으면 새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고 여기저기 속삭이는 소리들이 들려오죠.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은 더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 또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 어느 길로 가면 되지 않는다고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그 말씀하시는 주님께 귀 기울여 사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에 온전히 따라갈 때 우리가 생명의 길로, 하나님의 축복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이어서 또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보여주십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복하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보복하신다, 진노하신다 이런 말씀은 이해가 됩니다. 우리도 누군가가 우리를 대적하여 막 일어나고 우리를 거스르면 화내기도 하고 진노하기도 하지요. 그건 이해가 됩니다. 죄 짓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적하는 것에 대해서 보복하시고 진노하신 하나님 다 이해가 돼요. 그런데 첫 구절에 보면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게 이해가 잘 되십니까? 이것을 이해하려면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죄는 우리가 눈에 보이게 어떤 행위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악한 일을 행하고 이것만이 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게 다 죄인 것입니다. 그게 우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 꼭 눈에 보이도록 무엇을 만든 것만이 우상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게 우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자녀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내 직업, 내가 하는 일, 이런 것들이 우상이 되고 죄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라볼 때 어떤 사람에는 이게 죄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게 죄인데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질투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하시고 사랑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당신보다 더 사랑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죄로 여기시고 그것에 대하여 질투하시고 진노하신다는 의미가 바로 오늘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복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과 사랑의 관계 가운데 있는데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우리의 욕심이 무엇이냐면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도 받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겠다 마음도 은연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도 놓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이렇게 말하자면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힘든 인생인지 모릅니다. 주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는데 별로 힘들지 않아요. 그 사람은요, 사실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전혀 없는 겁니다. 세상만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잡고 싶어하는 사람은 너무너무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분명하지 않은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은 결국 선택의 때가 오게 됩니다. 하나님을 택하게 될지 세상을 택하게 될지 하나님께서 물어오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는 누구를 더 사랑하느냐, 무엇을 더 사랑하느냐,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느냐. 여러분, 혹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또 앞으로 살아가는 중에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선택을 하, 어, 선택을 물어오실 때, 그 질문을 하실 때 여러분 아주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만 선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내 영혼이 또 우리의 가족이 진정으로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일어난 어, 교회, 어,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이, 아, 그럴 수가 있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뭐냐면 눈에 보이는 것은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결정이 눈에 보이는 것은 많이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적인 생명, 영적인 영향력은 다 잃어버리게 되는 선택이 있습니다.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눈에 보이기에는 괜찮아요. 그런데 더 이상 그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영적인 영향력을 갖든지 믿는 이들을 향하여 영적인 영향력을 갖지 않고 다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눈에 보이는 것은 다 잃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 보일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안에 영적인 생명이 있고 영향력은 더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영의 길을 선택하기를 축복합니다. 육신의 길을 선택하면 영향력 다 잃어버립니다. 영적인 생명 잃어버려요. 그런데 영의 길을 선택하면 그 가는 길이 혹 가시밭길처럼 보일지 모르고 어려운 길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안에 진정한 우리 영혼의 생명, 영적인 영향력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어지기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사실 뭔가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지요. 그런데 오히려 그게 우리에게 큰 기쁨인 겁니다. 자랑할 게 없으니까 우리는 오직 예수님밖에 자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예수님만 붙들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 교회의 축복이요, 우리 성도들의 영적인 생명력이라고 믿습니다. 오직 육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영의 길을 선택하는 우리 성도들, 또 우리 교회 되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해 보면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우리 삼 절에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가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그 말할 수 없는 죄